아, 두 번째 벌통 채밀하겠습니다. 자, 하나.
아, 이거 때려.
아이고, 처음에도 비스켓입니다. 아, 가에는 꽝인데 안엔 좀 있습니다. 아,
올해는 꿀이 전반적으로 없습니다.
안에는 좀 있네요. 예. 그 정도면 괜찮은 겁니다. 아, 뒷건 꽉, 꽉 찼네. 예, 꽉 찼습니다. 예, 예. 아, 좋다. 아, 두 번째 대박 개봉입니다. 아이고, 가에는 그러네. 가에는 그러네요. 자, 안에, 어이구, 안에는 꽉 찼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네, 좋아요. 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거는 꽉 찼는데 왜 저는 비스켓일까?
우와. 네, 아우, 다음 다 좋습니다. 와, 좋아요. 아, 점멸 잘했네. 네? 자, 세 번째 칸 개봉입니다.
한참 돌았네.
어우, 좋아요, 좋아요.
많아요?
오우, 좋다.
우와.
와, 우와,
와, 다 좋네.
우와. 네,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겨울 식량먹이 남겨놓겠습니다.